참치, 비싼 음식하면 떠오르는 음식 중 하나로 현재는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보다 다양한 가격대에 만나볼 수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킬맨 참치라는 곳은 가성비 참치집인데 인당 만 구천 원에 무한리필 해줘서 저는 여기가 최저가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곳을 찾기 전까진 말이죠. 참치 뱃살 무한리필 인당 만 삼천 원. 요새 회가 듬뿍 얹어진 참치회덮밥을 먹는다고 해도 만 이천 원은 받던데 참치 뱃살 부위가 무한리필인데 만 삼천 원이라는 건 너무나 자극적이더라고요. 물론 참치라고 다 비싼 게 아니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어떤 부위를 내어주는지 설명드리고 가격 대비 정말 가성비가 좋은지 꼼꼼하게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만 삼천 원에 참치 뱃살을 무제한 준다는 오늘의 식당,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전라도 광주 동구 산수동에 위치한 The플러스참치 본점이에요. The플러스참치 본점은 다른 참치집처럼 참다랑어부터 눈다랑어, 황새치 등 참치집에서 사용되는 다양한 횟감을 내어주는 곳이었지만 코로나 이슈 이후로 새롭게 리뉴얼하며 다음과 같이 참치뱃살 무한리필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내어주실지 궁금하니까 얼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내는 다음과 같이 사장님이 중심에서 각 테이블로 바로바로 서브할 수 있는 구조였고요. 한쪽은 나란히 앉는 카운터석, 반대쪽은 삼, 사인 손님이 앉기 좋은 테이블로 되어 있었습니다. 카운터석에 앉은 저는 메뉴를 봤는데 메뉴는 정말 심플했어요. 참치 무제한이 기본이고 추가 메뉴로 초밥과 컵라면이 있어 사실상 참치 무제한 단일 메뉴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두 명이 방문한 저희는 참치 무제한 이 인을 주문했고 가격은 인당 만 삼천 원이라고 외부엔 적혀있었으나 카드 결제 시엔 만 사천 원이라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주문을 마치고 나니 참치를 싸먹을 김과 참기름장, 가루와사비가 담긴 종지가 준비되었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오늘의 메인인 참치 뱃살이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제공하는 참치는 황다랑어 뱃살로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기름진 참다랑어 뱃살과는 달리 담백하고 힘줄이 부각되어 씹는 맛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런 황다랑어는 참치 중에서 저렴한 편에 속하고 주로 참치캔의 원료로 사용되며 횟감으로서 뛰어난 맛을 자랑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맛이 또 아예 없는 건 아니고 만 삼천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시간 제한 없이 계속 무제한된다는 점에서 황다랑어 뱃살을 제공한다는 것도 감사하게 느껴졌죠. 그런데 참치만 나오고 끝난 게 아닙니다. 여기에 계란찜과 알밥까지 제공되었고 느즈마키, 콘 철판구이까지 나와서 인당 만 삼천 원에 이렇게 주셔도 되나 싶었습니다. 참고로 황다랑어 뱃살의 가격은 어떨까 궁금해서 도매가가 아닌 일반 소비자가 온라인에서 받아 해동 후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상품을 찾아봤는데 이백오십 그램에 만 천구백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성인 기준 회를 이백 그램에서 삼백 그램 정도 먹으니까 외식 비용인 걸 감안하지 않더라도 만 삼천 원이라는 가격은 정말 말도 안 된다 보았습니다. 저렴한 참치를 수북히 얹어주는 회덮밥도 최소 만 이천 원은 하는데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수익 구조가 되어 있나 생각하다가 사이드로 나온 음식을 추가 주문하면 얼마인지 여쭤봤거든요.
계란찜이나 알밥은 각각 이천 원 정도 받지 않을까 했는데 단돈 천 원에 각 추가 주문이 가능했습니다. 황다랑어라는 횟감을 도매로 받으면 온라인에서 일반 소비자가 받는 가격보다 훨씬 저렴하겠지만 제가 음식을 먹으며 지켜본 바로는 수시로 손님들 접시가 비었는지 체크하며 리필해주고 회의 맛이 담백한 편이라 쉽게 물리지도 않아 술로 마진을 남기는 듯 싶었어요. 따라서 이곳은 술을 아예 못 드시는 분들께 권하기보단 술과 회를 함께 즐겨주실 수 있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만약 술을 못 드시지만 이용하고 싶다면 포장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느낌을 파악했으니 사이드를 비롯한 참치회의 맛이 어떤지 구체적으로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가장 처음으론 황다랑어 뱃살을 먹어봤습니다. 황다랑어 뱃살은 뱃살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담백했으며 특유의 내음이 있었는데 이는 참치의 피맛, 혈류량이 많은 붉은살 생선의 특징인 피의 캐릭터가 살의 옅은 산미와 함께 냄새로 배어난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 참치의 맛이구나 하고 무난하게 드실 것 같았지만 회 자체에서 어떠한 냄새든 냄새가 있는 걸 선호하지 않는 분들께 권하긴 다소 어렵다고 느꼈습니다. 그래도 회 자체가 비리진 않았죠. 그리고 살의 식감은 젤리 같은 찰기와 탄력이 있으며 부드러운 질감을 띄었고 힘줄은 조금 질긴 감이 있었지만 오도독하며 씹는 맛을 전해주는 게 눈다랑어 뱃살과 비슷하다고도 느꼈어요. 이런 힘줄의 식감은 좋지 않게 비춰질 수 있으나 참기름장과 만나니까 소의 특수 부위를 참기름장에 찍어 먹던 게 연상되기도 해서 마냥 안 좋은 식감처럼 느껴지지도 않았습니다. 게다가 참기름은 고소함뿐만 아니라 고소한 내음까지 줘서 앞서 언급한 황다랑어 특유의 내음이 참기름의 고소함에 가려져 훨씬 더 먹기 편하게 만들어 주었고요. 개인적으로 황다랑어라는 횟감이 참치를 통틀어 봤을 때 맛난 건 아니지만 이 가격에 회를 양껏 먹을 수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치를 먹다 보면 느끼하진 않아도 약간 자극적인 게 끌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이드로 나온 알밥을 먹어봤는데 이 알밥은 신김치가 들어가 입맛을 싹 자극하며 날치알과 김 등의 재료들이 식감과 맛을 더해 참치를 먹다가 한 번씩 먹기 좋았습니다. 계란찜도 다시다를 넣은 듯 맛깔스러움이 묻어있고 간도 적당히 있어 중간중간에 곁들이기 괜찮았고요. 그렇게 참치를 열심히 먹다 보니 어느새 접시가 비어서 참치가 리필됐는데 살짝 언 채 제공되었을 뿐 퀄리티와 부위는 일정해서 이런 횟감이 입에만 맞는다면 정말 멋진 가격의 식당으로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이드를 먹더라도 뜨끈한 국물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메뉴에 있던 이천 원 컵라면을 주문해봤는데 진라면 매운맛 작은 컵을 주시더라고요. 큰 컵이 아닌 건 아쉬웠지만 일 인이 먹기에 양이 적당했으며 뜨끈하게 속을 풀어줘서 참치를 더 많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The플러스참치 본점에서 배불리 회를 먹었는데요. 일단 이곳의 회는 비싼 회가 아닙니다. 참치 중에서 저렴한 편에 속하지만 그래도 뱃살을 제공하고 이를 현금가 만 삼천 원, 카드로는 만 사천 원에 시간 제한 없이 제공한다는 점에서 황다랑어라는 횟감이 입에 맞는다면 더할 나위 없는 가성비 식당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게다가 사장님이 계속 접시를 보며 수시로 채워주시는 것도 아주 인상 깊었고요. 사실 이렇게 저렴한 식당에서 아쉬운 점을 뽑으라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도 하나 말하자면 가루와사비를 사용한다는 점인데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요새 외식 비용이 만 원을 훌쩍 넘어가고 저렴한 참치회가 얹어진 참치회덮밥도 만 이천 원은 하는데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에 이 정도면 정말 훌륭한 가성비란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일 인 손님도 이용이 가능한데 일 인은 사이드로 나오는 계란찜, 알밥, 콘철판구이가 안 나오고 먹고 싶으면 천 원을 내고 주문하는 식이라고 합니다. 이 인 이상 방문 시에만 사이드가 기본 제공인 거죠. 아무튼 관심이 간다면 참고해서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